교정하고 나면 이렇게 잇몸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 못 들으셨어요? 저나 다른 교정원장님이 다 잇몸 내려갈 것 같으니까 환자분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대부분의 교정치과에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잇몸 내려온 게 돌아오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투스맨입니다. 저는 교정을 하지 않지만 교정이 필요해 보이는 환자분들은 교정치과로 의뢰를 보냅니다. 그리고 교정을 이미 한 환자분들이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아서 생긴 문제를 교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치료해드릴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흔히 교정은 치아를 깎아서 하는 치료가 아니어서 부작용이 없고 장점만 있는 좋은 치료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로 보면 유명 연예인이 앞니를 예쁘게 하기 위해서 라미네이트 혹은 크라운 치료를 했다가 나중에 크게 후회했다는 내용, 그리고 교정은 부작용이 없이 이뻐지기 때문에 추천한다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교정은 부작용 없이 장점만 있는 진료일까요? 치아의 신경이 죽어서 신경치료에 들어가게 되거나 잇몸이 안 좋게 돼서 잇몸이 내려가고 잇몸뼈가 녹거나 치아의 뿌리가 짧아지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하나 잘 알려지지 않은 부작용, 잇몸뼈가 녹고 잇몸살이 내려가는 부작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렇게 부작용이 발생하는 케이스에서 많은 경우는 시작할 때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부작용입니다. 의사의 기술, 지식에 따른 차이도 있지만 불행하게도 유전적인 성향, 환자의 타고난 잇몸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며 교정뿐만 아니라 앞니 임플란트에서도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잇몸뼈 그리고 단단한 잇몸의 살의 양이 부족한 환자들의 경우입니다. 이런 환자는 교정뿐만 아니라 앞니 임플란트도 위험합니다. 타고난 잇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타고난 잇몸, 타고난 몸. 혹시 헬스나 근력 운동으로 몸 키우기를 해보셨나요? 생각보다 근육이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근육이 잘 안 생기나 찾아보면, 아, 물론 충분히 운동하지 않고 식이 조절하지 않는 게 더 큰 문제긴 합니다. 지금 보이는 세 장의 사진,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으로 사람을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본 것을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막 먹어도 살이 잘 안 찌고 굉장히 날씬한 대신에 근육이 잘 안 생기는 타입도 있고요. 외배엽. 운동하다 보면 별로 운동을 많이 안 해도 몸이 쉽게 잘 크는 타입이 있습니다. 중배엽. 힘은 장사고 근육도 굉장히 많은데 지방에 가려서 근육이 생긴 게 티가 거의 나지 않는 씨름 선수 같은 타입도 있습니다. 내배엽형이라고 합니다. 이 분류가 의학적으로 얼마나 잘 맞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깊이 찾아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잇몸에 대해서도 이런 내용이 존재하고 그 내용은 맞는 내용입니다. 치과에서는 생체형, biotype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잇몸 살이 얼마나 두껍냐 얇냐, 잇몸뼈가 얼마나 두껍냐 얇냐, 각각 두 가지 경우 총 네 가지 타입으로 나뉘게 됩니다. 뼈를 기준으로 보면 위에 그림처럼 뺨 쪽에서 앞니 바깥쪽으로 뼈가 두꺼운 사람이 있고 앞니 바깥쪽으로 뼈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뼈와 살을 함께 보겠습니다. 입 안에 있는 살, 연조직이 모두 잇몸은 아닙니다. 실제로 대부분은 말랑말랑하고 잘 움직이는 점막 조직입니다. 위 그림에서 붉은색보다는 핑크색에 가까운 색, 점선하고 치아 사이에 있는 핑크색 밴드가 입술을 움직여도 움직이지 않는 단단한 잇몸, 각화치은입니다. 오른쪽 위에 사진이 잇몸살의 폭도 넓고 앞니 뿌리 바로 밑에까지 뼈가 꽉 채워진 두 가지가 모두 두꺼운 타입이고, 왼쪽 아래 사진이 잇몸살의 폭도 좁고 앞니 뿌리 하방은 뼈가 별로 없는 두 가지가 모두 얇은 타입입니다. 오른쪽 위와 같이 뼈와 살 모두 두꺼운 타입을 보통 thick biotype이라고 부르고, 왼쪽 아래와 같이 뼈도 얇고 잇몸 폭도 부족한 환자의 경우에는 얇은 생체형, thin biotype이라고 부릅니다. thin biotype의 환자의 앞니를 보면 뺨 쪽에 뼈가 거의 없어서 치아 뿌리가 뼈 바깥으로 비춰져 보입니다. 앞니를 특별히 이야기한 것은 대부분 어금니는 그래도 앞 뒤로 뺨과 혀 쪽으로 둘러싸고 있는 뼈가 앞니보다는 훨씬 두꺼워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적기 때문입니다. 이런 thin biotype 환자 중에서는 특히 많이 얇은 분들의 경우에는 치아 뿌리 바깥을 감싼 치조골이 없이 군데군데 뼈에 구멍이 나 있고 치아 뿌리가 바로 잇몸 혹은 점막과 닿아 있기도 합니다. 얇은 잇몸살과 뼈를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본인은 모르지만 잠재적인 위험을 갖고 있습니다. 신체에 이상이 있을 때 뼈가 쉽게 녹고 녹았을 때 문제가 더 커집니다. 마치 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은 일억 원을 잃어도 큰 돈을 잃은 게 아니지만 돈이 없는 평범한 사람은 백만 원만 잃어도 타격이 큰 것과 비슷합니다. 지난번 링크에서 봤던 이빨을 빼고 나면 뼈가 확 무너지는 환자들은 풍치, 잇몸에 염증이 심해서 이빨을 뺐을 때 뼈가 한 번에 많이 녹은 환자들도 있지만, 원래 뼈가 얇은 thin biotype의 사람에서 앞니가 빠지면 얼마 남아있지 않은 앞니의 뺨 쪽 뼈가 녹을 때 뼈 손실에 의해서 안 좋은 결과가 굉장히 크게 나타납니다. 이런 이유로 앞니 임플란트가 어렵고 대부분 뼈 이식이 필요하며 교정 후에 발생하는 잇몸이 내려가는 현상도 대부분 앞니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얇은 잇몸의 사람이 앞니 발치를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살펴봤으니 그런 사람들이 교정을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교정의 원리를 먼저 보겠습니다. 교정을 하면서 치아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치아가 나아가는 쪽, 누르는 압축력을 받는 쪽은 뼈가 녹고 마이너스 표시, 이동하는 반대편, 뒤쪽은 뼈가 새로 생기기 때문입니다. 플러스 표시. 이런 이동 방향이 앞니 쪽, 어금니 쪽 방향 이동에서는 문제가 안 되지만 치아를 가지런하게 배열하기 위해서 뺨 쪽과 혀 쪽으로 치아를 움직이는 경우는 어떨까요? 뺨 쪽에 뼈가 충분히 없는데 치아를 가지런하게 배열하기 위해서 치아가 뺨 쪽으로 움직여야만 되는 상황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뼈와 살이 충분히 감싸줄 수 없는 곳으로 치아가 이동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쪽에 뼈는 녹고 감싸고 있던 둑이 터지면 물이 새는 것처럼 잇몸이 흘러내립니다. 가장 잇몸뼈와 살이 얇은 곳에서 먼저 잇몸이 내려간 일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런 현상은 앞니 임플란트에서 발생합니다. 앞니 뺨 쪽에 뼈가 얇은 분이 그 부위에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골이식을 충분히 하지 않았거나 골이식을 했어도 그것이 제대로 뼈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 아까 교정하고서 잇몸이 내려간 환자의 앞니처럼 이렇게 보기 싫게 길어진 형태의 앞니 임플란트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내가 얇은 생체형에 해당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뼈의 두께는 치과에서 콘빔 씨티를 찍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찍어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수술하면서 직접 잇몸을 열고 뼈를 봐도 알 수 있지만 보통 그 전에 콘빔 씨티를 보고 평가하게 됩니다. 다만 잇몸 살의 양과 두께는 콘빔 씨티 없이도 입안을 보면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마블 시리즈, 마블 영화에 나오는 와칸다 부족은 자신의 아랫입술이 보라색인 것을 보여줌으로써 자신이 와칸다 부족인 것을 입증한다고 합니다. 저렇게 지금 입을 열고 아랫입술을 내리고 잇몸 쪽 모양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렇게요. 실제 환자 한 분의 사례를 보여드립니다. 이분은 교정하기 전에 검사차 오셨는데 잇몸에서 치아 뿌리 모양이 그대로 드러나 보입니다. 이렇게 치아 뿌리의 외형이 잇몸에 드러나면 잇몸살이 얇고 잇몸뼈도 대부분 얇습니다. 확인차 오셨기 때문에 콘빔 씨티를 찍어봅니다. 이렇게 뿌리가 바깥으로 드러나 보입니다. 얇은 생체형, 뺨 쪽에 뼈와 살이 얇은 분입니다. 보통 다 이렇지 않냐고요? 맞습니다. 동양인 여성에게, 한국 여성에게는 이런 형태가 굉장히 흔합니다. 하지만 모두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 남동생의 사진입니다. 사십 대 남성의 평균적인 모습입니다. 보통은 이렇게 치아의 뿌리를 뼈가 감싸고 있어서 뿌리가 직접 보이진 않습니다. 가끔 하관이 타노스처럼 넓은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아래 치아의 뿌리가 뼈로 완전히 가려져서 안 보이기도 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상 교정이 끝난 환자들에게서 thin biotype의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치아를 가지런하게 배열하기 위해서 잇몸뼈가 허용하는 한계치까지 치아를 뺨 쪽으로 넓게 배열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게 치료를 받았던 분들 중에서 교정을 끝냈거나 받은 적이 있는 분들, 그분들 중에 걱정이 되는 thin biotype의 환자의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도 뼈 모양을 가리고 치아 배열만 놓고 보면 교정은 정말 가지런하고 이쁘게 잘 됐는데 지금 이분 모든 치아가 다 뿌리 바깥쪽으로 뼈가 굉장히 얇게 남아있습니다. 실제 뼈 모양은 콘빔 씨티에서 이런 형태의 단면, axial view를 보고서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뼈 모양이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두께가 나와야 나이 먹어서도 잇몸이 안정적이고 언젠가 앞니 임플란트를 할 때에도 큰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아까 보여드렸던 환자분, 이런 양상은 좀 위험합니다. 치아의 뿌리 끝이 뼈에 감싸져 있지 못하면 나중에 별다른 이유 없이도 치수괴사, 치아 신경이 죽기도 합니다. 실제로 종종 발생하는 그런 사례는 다음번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잇몸살의 형태를 보겠습니다. 입안을 살펴보면 잇몸살의 두께도 얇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잇몸살에 뿌리의 외형이 그대로 드러나 있고 잇몸을 손으로 만졌을 때 뿌리의 모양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지금 보신 분은 현재 잇몸 상태는 오른쪽처럼 잇몸이 내려간 치은퇴축이 없다 하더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왼쪽에 길게 내려간 형태로 바뀌기가 쉽습니다. 실제로 잇몸 퇴축이 발생하게 되면 가장 잇몸뼈와 살이 얇은 곳 하나에서 하나의 치아만 잇몸이 저렇게 내려가기도 하고, 얇은 곳이 연속되어 있으면 두세 개의 치아에 잇몸이 내려가기도 합니다. 여기에 잇몸이 안 좋고 치석이 잘 생기는 분이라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려가는 현상도 흔합니다. 좀 전처럼 위험한 케이스, 젊은 환자분입니다. 그런데 잇몸 상태가 위험합니다. 실제 아래 앞니에 흔들림, 동요도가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단단한 저 조직, 부착 치은이 넓게 밴드를 이루고 있는 편이 좋습니다. 지금처럼 얇고 좁으면 불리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양치를 굉장히 잘 하시고 거칠고 단단한 음식은 안 먹어야 되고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를 굉장히 잘 받으셔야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분처럼 잇몸살이 부분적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치은 퇴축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분은 혀 쪽에 교정 유지장치가 있는 교정 치료를 끝낸 분입니다. 다른 환자분입니다. 풍치.
전반적인 잇몸병이 없어도 저렇게 특정 치아가 잇몸이 확 내려가는 것은 저 부위의 잇몸뼈가 얇기 때문입니다. 이분 역시 교정치료를 받은 분입니다. 저 치아가 위치를 가지런하게 맞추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저 치아만 여러 번 교정으로 위치 바꾸기를 시도했고 시도할 때마다 잇몸이 계속해서 내려갔다고 합니다. 또 다른 환자분의 사례, 블랙 트라이앵글. 잇몸이 내려가서 치아가 길어지는 것 외에 블랙 트라이앵글도 이런 환자들에게 더 생기기 쉽습니다. 앞니 사이사이 치간 부위의 뼈는 삼각형 모양으로 뾰족 올라가 있고 그 뼈가 유지되어야만 삼각형 모양의 잇몸, 치간 유두가 유지되는데 교정하면서 해당 사이사이 치아의 뼈는 편평하게 녹기 쉽고 그런 경우 잇몸도 상대적으로 편평해져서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성장기 십 대에 하는 교정이 아니라면 성인 이후에 하는 교정치료는 크던 작던 간에 대부분 블랙 트라이앵글이 조금씩 생기는 이유입니다. 마찬가지로 잇몸이 얇은 사람들에게서는 더 큰 블랙 트라이앵글이 나타납니다. 이런 분이 양치를 잘 못하거나 흡연, 풍치에 대한 집안 내력까지 있으면 상태는 매우 심각해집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이분 역시 교정치료를 받았던 환자입니다. 반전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정할 때 받는 힘은 이틀뼈, 치조골을 녹인다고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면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 외에 플러스가 되는 부분이 있죠. 이것을 이용해서 교정력으로 뼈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교정하면서 잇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잘 아시는 원장님들은 이것을 이용해서 풍치, 잇몸 치료를 교정과 함께 효과적으로 진행하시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교정을 하면 잇몸이 안 좋아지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개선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렇게 할 줄 아는 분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던 것처럼 입술을 열고 입안을 보니 부착치은, 단단한 잇몸살의 밴드가 굉장히 좁거나 치아 뿌리가 그대로 드러나서 보이는 분들은 앞니 교정 혹은 앞니 임플란트를 할 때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부작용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교정을 시작하기 전에 콘 빔 씨티를 통해서 뼈의 폭을 보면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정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이런 환자분이라면 교정을 할 때 뭔가 배열이, 위치가 내 마음에 완벽하게 들 때까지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뼈하고 잇몸살을 위한 타협 정도 선에서 끝내는 것. 교정을 크라운 보철 치료를 하기 전에 삭제량을 줄이기 위한 정도의 전처 치료만 여기고 일부분은 보철 치료로 대신하는 것도 어떨지 생각해 봅니다. 임플란트 역시 마찬가지. 그리고 이런 환자분들은 정말로 가능하면 앞니를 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수명이 좀 짧다 하더라도 크라운 치료를 한 번 더 해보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앞니 임플란트 대신에 이웃한 치아를 삭제해서라도 앞니 크라운 브릿지가 나은 경우도 존재합니다. 이것으로 교정 혹은 앞니 임플란트 치료를 하기 전에 잇몸이 내려갈 수 있는 환자들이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저는 치과의사 투스맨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